바로 먹는 동치미 담그면 무르거나 짜고 맛이 없나요? 무르거나 짜지 않고 맛있게 담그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바로 먹는 동치미 맛있게 담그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이 바로 먹는 동치미 할 때 가장 큰 고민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무르지 않고 짜지 않게 하는 거, 둘째는 맛내는 거. 맛나요리가 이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중간에 나가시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꿀팁 받아가세요. 무를 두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3kg가 나가요. 다발무가 제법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주 맛있어요. 다발무가. 흙을 털어서 깨끗하게 씻어주겠습니다. 이 무를 씻을 때 이 껍질을 벗기지 말고 그냥 씻으세요. 무 껍질이 무속보다 비타민C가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한 먹거리를 먹을 때 가능한 한 좋은 부분을 다 먹는 게 좋겠지요. 뿌리는 다듬어 주고요. 좀 상했다 싶은 거는 긁어주세요. 거뭇거뭇한 거는. 네, 이제 무를 깨끗이 다 씻었는데요. 바로 먹는 동치미를 담아 볼게요. 무를 이제 깨끗이 씻었는데요. 무를 잘라주도록 할게요. 무는 먹기 좋은 사이즈로다가 여러분들이 자르면 되는데요. 손가락 굵기로다가 바로 먹는 김치를 그렇게 자를 거예요. 또는 세모나게 하셔도 되고 그거는 편리하신 대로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잘라서 무를 이런 모양으로 잘라주면 돼요. 바로 먹는 물김치를 담는데요. 보통 보면은 무를 갖다가 3일을 절여줘요. 또는 3시간을 절여줘요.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요. 무를 소금에다가 절일 필요가 없어요. 절이면 맛이 없어요. 또 겨울 동안에 동치미 그냥 이렇게 통째로 담그는 동치미도 보면 소금에 절이지 않고 그냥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주 쉽게 가르쳐 드릴게요. 네, 이제 무는 다 썰었고요. 오늘 동치미를 맛나게 담그는데 무르지 않고 아주 맛있게 하는 꿀팁이 있는데요. 바로 요 안에 들었어요. 짜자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한번 열어볼게요. 짠! 고구마예요. 고구마. 호박고구마, 밤고구마, 물고구마 다 돼요. 근데 고구마를 이렇게 되는 거 한 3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600g이 나갑니다.
고구마는 이렇게 당뇨 환자들한테도 혈당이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구마를 넣어주는데 생고구마를 넣어줘요. 그런데 생고구마를 넣어주는데 생고구마가 오히려 찐 고구마보다 더 좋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껍질째 그냥 넣어주세요. 흙만 살살살살 손으로다가 씻어서 이렇게 깨끗하게 준비를 해서 혹시 썩은 부분이 있다든지 그런 부분만 정리를 해주고요. 그대로 사용을 하면 돼요. 그래서 고구마도 한 개씩 건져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고구마를 맨날 삶거나 쪄서만 드시지 말고 고구마도 모양을 같은 모양으로 내줘요. 또 이렇게 껍질이 뭐 단단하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껍질째 넣어주시면 좋아요. 네, 이제 고구마를 다 썰어서 이제 여기 넣어주고요. 천일염 2분의 1컵에다가 한 큰술을 넣어주거든요. 그러면은 115g이 나갑니다. 물 2리터를 넣어서 소금을 풀어줘요. 천일염으로 다 하시는 게 좋아요. 간수 뺀 천일염을 마트에서 팔거든요. 이게 아주 맛있어요. 그런데 또 고운 소금 있어요. 그런 거 쓰시면 잘못하면은 국물이 써요. 그래서 반드시 천일염으로 다 쓰세요. 이렇게 이제 소금을 다 풀어줬는데요. 지금 쓸어 놓은 무하고 고구마에다 부어주세요. 조금 매콤한 거를 좋아하시면 청양고추를 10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 끄트머리만 이렇게 잘라서 넣어주세요. 그러면 국물이 조금 약간 매콤하게 우러나오거든요. 그러면 좀 맛있어요. 그래도 이게 청양고추가 싫다 이러면 안 넣으셔도 돼요. 오히려 이제 먹을 때 짚고추, 고추를 삭힌 고추 있으면 삭힌 고추하고 곁들여서 드시면 돼요. 요거는 선택사항이에요. 이제 마늘하고 생강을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다시백에다가 생강을 이렇게 한쪽 준비를 했는데요. 60g 나갑니다. 요거를 채 썰듯이 이렇게 썰어주세요. 다져줘도 돼요. 어차피 이게 주머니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국물을 낼 거거든요. 국물만 빠져나오는 거기 때문에 네, 이거를 그냥 그대로 넣어주면은 지저분한데 요거를 이렇게 다시백에다 넣어서 넣어줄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동치미 또 이렇게 맨 바닥 밑바닥에다 통에다가 깔아주면 돼요. 그리고 마늘을 10쪽을 준비를 했는데요. 60g이 나갑니다. 요 마늘도 다져도 되고 또는 간 마늘을 갖다가 요 다시백에 넣어서 넣어줘도 돼요. 슬라이스해서 넣어줘도 돼요. 네, 요것도 이렇게 마늘을 이렇게 다시백에 넣어서 맨 밑바닥에다가 통 밑바닥에다가 넣어놔주면 돼요. 쪽파를 한 줌 정도 되게 준비를 했는데요. 쪽파는 100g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면 돼요.
오늘은 이 바로 먹는 동치미에는 풀국이 들어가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고구마가 들어갔기 때문에 풀국을 넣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국물이 아주 깔끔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요. 홍갓을 준비를 했어요. 이 갓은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시면 돼요. 이 홍갓을 넣으면 약간 국물이 분홍 색깔이 나서 예뻐요. 돌산갓 있잖아요. 색깔은 뽀얗습니다. 하얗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는 감안하셔서 넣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이게 이제 잘라서 이거 먹는 게 싫다 이러면은 자르지 말고 밑바닥에다 깔아주세요. 그러면 돼요. 근데 저는 잘라줄게요. 그래서 요게 같이 물김치랑 어우러져서 먹으면 아주 맛있거든요. 그 갓의 어떤 특이한 그 알싸한 맛, 그런 것들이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국물이 아주 또 시원하니 아주 맛있어요. 이거를 이제 넣어줍니다. 홍갓을 300g을 준비를 했어요. 이제 여기다가 이제 뭘 넣어줘야 되냐면은요, 매실청을 반 컵의 분량을 넣어줘요. 소주나 청주를 또 반 컵만 넣어줘요. 이렇게 반 컵만 넣어주면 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동치미가 맛내기가 힘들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동치미를 할 때 여기다가 액젓으로 간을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물론 액젓으로다가 하셔도 되지만 이제 저는 액젓을 넣지 않고 뭘 넣느냐, 맛을 내는 비법, 국물을 맛있게 하는 비법은 바로 이 다시마. 다시마를 넣어줍니다. 다시마를 20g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다시마를 갖다가 이렇게 다시 백에다 넣어가지고 요걸 갖다가 한 촉견에다가 찔러 놓으세요. 그랬다가 하루 있다가 바로 건져주세요. 그러면은 국물이 정말 감칠맛이 폭발해서 아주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이제 다시백을 이렇게 준비를 해주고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한번 섞어줄게요. 이렇게 갓하고 이렇게 충분하게 이렇게 이제 섞어준 다음에 이걸 이제 통에다가 담아줄게요. 그리고 물이 좀 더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절일 필요가 전혀 없어요. 절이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해야지, 이게 무가 절이면은 맛이 없거든요. 근데 절이지 않고 이렇게 하면은 무가 아삭아삭하니 정말 맛있어요. 식감이 그냥 살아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걸 통에다 담고 나머지 물을 1리터만 더 부어주면 돼요. 그래서 1리터의 물을 넣어주고도 조금 간이 조금 간간하다 싶으면 물을 조금 더 추가를 해주셔도 되고요. 또는 싱겁다 이러시면은 또 소금을 조금 더 추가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면 돼요. 풀국도 전혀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주 맛난 동치미를 했는데요. 요거를 통에다 담아줄게요. 이제 생강하고 마늘 주머니를 통 바닥에다 깔아줘요. 그리고 물김치를 여기다 넣어줍니다.
네, 물을 1리터의 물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물의 양은 처음에 2리터의 물에다가 소금을 풀어서 넣어줬고요. 마지막에 물을 1리터를 부어줬어요. 그래서 물의 양은 총 3리터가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익혀서 드시면 너무 좋아요. 만약에 국물을 더 잡고 싶다 이러면 지금 들어가 있는 물과 소금의 비율대로 해갖고 물을 더 잡으시면 돼요. 매실청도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정말 맛있는 물김치가 되어져요. 정말 이거 이렇게 담아 놓으면은요, 순식간에 바로 먹는 동치미가 없어져요. 마지막에 바로 다시마를 한쪽 편에다가 이렇게 이제 찔러 놔둡니다. 그래서 하루 있다가 바로 요 다시마는 꼭 빼주셔야 돼요. 안 빼주면 안 돼요. 바로 먹는 동치미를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물을 먹어볼게요. 하루 지났거든요. 하루 지났는데 약간 익었어요. 그래서 실온에서 익혔기 때문에 딱 좋아요. 딱 좋아. 고구마가 그냥 생으로 그냥 먹으면 굉장히 뻑뻑해서 맛이 없는데 동치미를 담아서 같이 먹으니까 술술 넘어가는 게 너무 맛있어요. 무 한번 보세요. 무가 그대로 살아있어요. 무가 그대로 살아있지요. 네. 그래서 아주 아삭아삭하니 너무 맛있어요. 설탕이 전혀 안 들어갔잖아요. 매실액기스가, 매실청이 반컵이 들어갔는데 딱 좋아요. 딱 좋아. 와, 국물을 마시니까 속이 그냥 시원하니 뻥 뚫리는 기분이에요. 오늘 바로 먹는 동치미 맛있게 담그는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이 꿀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